아니, 오빠가 지금 리더잖아요.
음.
어때요? 오빠가 제일 형이에요?
아니, 우리 다 막내 빼고 다 친구야.
동갑인가? 그 친구랑 있으면 좀 낫나?
장단점이 있어.
진짜요?
장단점이 있지.
리더 같은 느낌보다 친구 같은 느낌이 더 강하죠?
그런 게 더 훨씬 크지. 근데 뭐 나는 뭐 사실 딱히 내가 리더다 해가지고 내가 막 이렇게 이런
스타일 아니에요?
스타일이라기보다 그런 마음을 내가 생각한 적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쭉 활동을 해왔었는데 나도 몰랐었는데 애들은 나를 좀 어느 정도 의지를 좀 하고 있었나 봐.
네. 오.
그거를 내가 딱 자각을 하니까 그때부터는 좀 약간 그게 있더라고. 책임감 같은 게.
책임감, 맞아.
근데 너는 아마 더 친구들이 더 아마 의지하고 있을 거야.
그런가?
언니기도 하고, 그지?
약간 데뷔 초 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. 막 완벽해야 될 것 같다 생각하고 애들 앞에서 뭔가 막 약간 실수하면 안 될 것 같고, 네, 안 좋은 소리도 하고.
좀 막 이렇게 좀 안 좋은 소리도 막 하고 안 좋은 소리도 좀 하고 그거.
근데 그게 안 좋았던 것 같아요.
아, 진짜 뭐.
약간 다른, 그러니까 뭔가 멤버들은 나의 편이 필요한 건데 이제 애들도 막 어렸을 때 데뷔하고 약간 힘들면서 언니도 내 편이 됐으면 좋겠는데 약간 내 편이 아닌가?
음, 음,
약간 그렇게 생각할 만한 일들이 있지 않았을까?
아니, 얼마나 세게 말했길래.
<laughs> 제가 얼마나 세게 말한 건 아니고 약간 잔소리를 좀 많이 하긴 했어요, 제가.
아, 진짜로? 근데 잔소리는 누군가 해야 돼.
네. 그래도 오빠도 막 그래서 막 뭐라고 해요?
나?
만약에 멤버들이 막 단합이 안 돼. 갑자기 막 안 돼.
뭐라고 한 적도 있지. 근데 다 똑같이 뭐라고 하고 다 똑같이 하고 막 그래가지고 나는 사실 그렇게 이렇게 지내면서 어려웠던 건 없었던 것 같아.
진짜요? 아,
막 감정 소모하고 이런 거는 크게 없었던 것 같아.
약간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.
음. 근데 또 지금 멤버들도 많잖아. 지금 너네는 한 명 한 명 다 이렇게 또 신경 쓸 수도 없단 말이야.
네. 일곱이니까. 그러니까 애들이 뭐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지 정확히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런 점들이 일단은 조금 약간 뭐랄까 알아야지 좀 다가갈 텐데 그러지 못하니까 그것도 좀 아쉽고, 그리고 뭔가 그런 게 있어요.
음,
리더라서 그렇다기보다는 조금 막 잔소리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멤버들이랑 완벽하게 약간 친구처럼 그러니까 뭔가 막 그렇게 안 되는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저는 되게 편하게 한다고 생각하지만 제 안에도 부담감이 있는 거 아는 거죠, 애들도.
애들은 그럴 수도 있겠다.
그런 것 같아요.
잘, 잘 이겨내야 되는데.